대화 연습 시작합니다. 상용대화입니다. 발음 잘 듣고 익혀주십시오. 23, 23，请坐，请坐，请坐，请坐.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십시오 하는 말을 请坐라고 합니다. 你好啊，你好啊, 안녕하세요. 你好, 와자는 어조사 안 붙여도 됩니다. 你好, 안녕하십니까. 托福很好，您呢？托福很好，您呢？托福很好，托福 염려 덕분에 잘 있습니다. 당신은요? 당신 안녕하세요 하는 말입니다. 您呢? And you 하는 말이죠. 谢谢，很好，请坐吧。谢谢，很好，请坐吧。 고맙습니다. 잘 있습니다. 자, 앉으십시오. 谢谢，很好，请坐吧。谢谢 이렇게 발음하세요. 쌍시옷에 이를 해서 시, 이, 예 이걸 한 음절처럼 붙여서 사성으로 谢, 谢, 그 다음에 谢, 谢谢, 谢谢 이렇게 발음해야 합니다. 太太呢?太太 부인, 부인께서는요. 부인이 안 보이니까는 부인께서는요. 할 때 谢谢,太太呢?刚出去了，请抽烟吧。刚出去了，请抽烟吧。방금 出去了 나갔습니다. 방금 나갔어요. 请抽烟吧. 자, 담배 태우십시오. 抽烟 담배 태우다. 谢谢，我不会抽烟。谢谢，我不会抽烟. 고맙습니다. 저 담배 피울 줄 모릅니다. 您不要客气，您不要客气. 사양하는 줄 알고 您不要客气. 당신 사양하지 마세요. 사양하지 마세요. 不，真的不会。不，真的不会. 아니요. 진짜 사양하는 게 아니고 진짜로 담배 피울 줄 모릅니다. 하는 말을 不，真的不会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자, 뜻을 하셨으니까는 발음에 주의하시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오. 23, 请坐，请坐，请坐，请坐。你好啊，你好啊，托付很好，您呢？托付很好，您呢？ 일반적으로 니라고 많이 씁니다. 근데 나이가 많다든지 지위가 높다든지 북경 사람들은 특히 상대방을 님이라고 많이 합니다. 나이가 많은 분, 지위가 높은 분을 님이라고 그러죠. 谢谢，很好，请坐吧。谢谢，很好，请坐吧。太太呢？太太呢？刚出去了，刚出去了。请抽烟吧，请抽烟吧。谢谢，我不会抽烟。谢谢，我不会抽烟。您不要客气，您不要客气。不，真的不会。不，真的不会。 이어서 어휘 연습 보겠습니다. 内人，内人, 집사람, 안사람을 内人。情人，情人, 애인, 연인, 情人。爱人，爱人. 사회주의 국가가 된 중국 대륙에서는 부부지간에 서로 상대방을 爱人이라고 부릅니다. 여자가 我的爱人 하면 자기 남편을 지칭하고요. 남자가 我的爱人 하면 부부지간에 자기 부인을 지칭하는 말이 됩니다. 爱人.丈夫,丈夫, 남편을 丈夫.老太太,老太太.太太는 부인이 된 말이요. 老는 나이 먹은 늙은 부인, 즉 할머니를 老太太라고 합니다. 掌柜的,掌柜的, 掌 장악한다는 말이고 柜는 궤짝입니다. 돈 궤짝을 뜻합니다. 돈 궤짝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 주인장을 掌柜的라고 합니다. 이 뜻자 생략해도 같은 뜻입니다. 掌柜. 이 시장, 옛날 전통시장에 가면은 포목상이 있죠. 그 포목상에 가보면 나무 상자가 있어요. 그 속에 돈을 집어넣습니다. 그게 钱柜, 돈궤짝이죠. 그걸 장악하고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주인장이죠. 그래서 掌柜的라고 하면 주인을 뜻합니다.
지금은 老板, 老板이란 말, 그 위에 있습니다. 老板이란 말을 주인장, 가게 주인을 老板이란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 老板 하면은 사장이란 뜻도 될 수 있고, 우리 가게 老板 하면 우리 가게 주인이란 말이 되는 거죠. 香烟, 香烟, 담배를 香烟이라고 합니다. 打火机,打火机, 라이터를 打火机라고 합니다. 老太太하고 掌柜的老板 순서로 바뀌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 자, 뜻을 아셨으니까는 발음에 주의하시면서 다시 읽어보십시오. 内人,内人,情人,情人,爱人,爱人,丈夫,丈夫,老太太,老太太，老板,老板，掌柜的，掌柜的，香烟，香烟，打火机，打火机。